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반짝이는 안전, 사랑스러운 외출. 씨에스소울 반려동물 반사 스티커 방울 목걸이로 우리 아이의 밤 산책을 더욱 안전하게 만들어주세요. 지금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햄스터와 토끼, 기니피그를 위한 천연 너도밤나무 울타리 브릿지 장난감이 준비되었어요. 자연 소재로 만들어 안전하고 7,900원의 귀여운 우리 아이들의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 3위입니다. 반려견의 안전을 위한 필수템 앤디스크래프츠 LED 펜던트가 12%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의 이름과 함께 밤에도 빛나는 안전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우리 댕댕이, 냥이의 면역력을 쑥 올려주는 짜먹는 츄르, 무항생제 닭가슴살로 만든 저염 수제 영양 간식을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화식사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냥이를 위한 캣츠테이스트 습식캔. 게맛살 그레이비 12개 묶음 할인으로 더욱 풍성하게 즐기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냥이의 입맛.